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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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오고 있는데. 잠깐만. 라이브 상태. 광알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책 나왔어요. 잠시만요. 하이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가자. <laughs> 아침에 <laughs> 산책하다가 제가 <laughs> 아침에 카톡을 막 폭탄 카톡을 보내고 <laughs> 아침에. <laughs> 네. 아침에 주말인데 뭐 하세요? 뭐 출근하시고 다들 그러시나요? <coughs> 아침이라. 별거 없어요. 그냥 산책하는 거 잠깐. 아, 결혼식장. 그래요. 이럴 때 부모님이 말씀 안 하세요? 너는 네가 결혼해야지 왜 <laughs> 그런 말씀 안 하십니까? <laughs> 아, 안 하신다면 훌륭하신 부모님이시고, 하셔도 훌륭하신 부모님이시고. 야, 나 그러면 어떻게 가라고 여기를. 어? 너만 생각해. 왜 이렇게 이기적이야. <laughs> 진짜. 가자. 아니, 아니. 아, 하이님은 일하실 테고. 한 7시, 지금 몇 시예요? 한 7시 반 넘었어요? 제가 7시쯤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니, <laughs> 다른 강아지도 이러죠? 아니, 그 채팅을 제가 이 라이브, 핸드폰으로 라이브 하시는 분들 그 모두 보기? 그걸 따로 설정하지 않아도 이렇게 다 볼 수 있는 건가요, 이게? 아니면 따로 제가 뭐 설정을 해야 되나요? 다 모르시는 걸로? 네, 몰라도 상관없고. <laughs> 가자. 산책 나왔고요. 한 7시쯤 나왔어요. 일찍 나왔고, 들어가기 전에 잠깐 켰어요. 이게 제가 시루 영상을 따로 찍을, 시간이랄까? 시간보다도, 시루가 카메라를 켜면 가만히 있지를 않아서 차라리 이렇게 영상을 남겨두면 쇼츠라도 하나 올릴 수 있는 <laughs> 뭔가, 네, 그런 자료를 남길 수 있어서 겸사겸사, 네. 아, 운동하고 계시고, 그래요. 웃니? 시루, 시루, 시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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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시루, 시루야, 시루야, 보자. 웃고 있어? 보자. 아, 웃네. 보자. 아, 이렇게 피하니, 너는 나를? 시루야, <laughs> 시루야. <laughs> 별로 안 좋아하네요, 저를. 정재훈님 안녕하십니까? 네. 개귀엽다고? 너 개귀엽대. 시루야? 시루야. 개귀엽대. 너 개귀엽대. 시루야. 개귀엽대. 개귀엽대. 저희 집 강아지가 <laughs> 선택적? <laughs> 선택적? 어? 너 뭐라 그래야 되니? 어? 선택적 난청이라고 해야 되니? 죄송합니다. 이게 주인 말도 안 들어요. 밥 먹어, 고구마, 산책 요거밖에 못 알아. 어? 너 개귀엽대. <laughs> 죄송해요. 시루야. 네, 저희 집 강아지고요. 이름은 시루예요. 네. 왜? 이제 알아들었어?
<laughs> 선택적 난청. 네. 말 진짜 안 들어요. 잘. 불러도 대답 없고. 엊그저께 천둥이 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좀 무서워가지고 자는 강아지를 깨웠죠. 야, 일어나. 야, 무서워. 일어나라고. 계속 잠만, 아니, <laughs> 구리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잠만 그냥 데레랭, 데레랭 아주 그냥. 네. 아니, 왜 저런. 네. 오늘은 그래도 비교적 차분해요. 다른 날에 비해. 아니, 왜. 구리찌님 주말인데 뭐 하세요? 재채기다 올라. <clears throat> 주말에도 이렇게 평일날 뵙는 분들 뵈니까 이제 일어나셨어요? 그래요. 털복숭이. 털이 지금 미용을 언제 했더라? 한 달? <laughs> 털이 금방 자라고, 그러니까 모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금방 <laughs> 자라더라고요. 네. 그래서 집에서 한번 밀어줘 볼까, 지금. <laughs> 왜 저러는, 아니, <laughs> 그러게요. 그냥 누가 지나가면 저래요. 그게 사람이든 개든. <laughs> 그러네요. 저 7시쯤 나왔고 산책을 한번 했고 들어가기 전에 한번 켰어요. 이제 아, 타니도 시루과 그래요? 그러니까요.
혹시 화면이 떨리나요? <laughs> 네. 화면이 막 많이 떨리고 그러진 않죠? 네, 뭐 자존감 뭐 그런 어? 뭐 그런 거라던데 잘 모르겠네요. 그러니? 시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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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루야, 이리 와봐. 만져줄게. 아이고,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웬일로? 가만히 있어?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네. 어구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꼬리를 누가 갖다 붙여놓은 것 같다. 다른 꼬리를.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네. 일로 와봐 좀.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laughs> 진짜. 아이고 이쁘다. 어깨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쁘다. 네, 사랑받는 강아지예요. 네. <laughs> 무슨 남자 집사님. 아, 남의 집 집사. 아유, 이뻐라. 엄마가 맨날 이렇게 사랑해주지? 그치, 시루야? 아유, 이뻐라. <laughs> 아이고, 이뻐. 세상에. 어떻게 이쁠까? 세상에. 세수도 못했어, 나중에. 어구, 이뻐, 어구, 이뻐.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추잡스러워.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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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이쁠까? 세상에. 저희 집 강아지 예쁘죠? 오늘 처음 오신, 아까 정재훈님? 네. 어머, 어머, 너무 이쁘다. 어머. 어머, 어머. 아, 좀 봐, 좀. <laughs> 예, 예, 예. 시루야. 시루야? 어머, 어머. 화면을 돌려달래. 아니야. 시루야. <laughs> 시루야. 아, 너무 만졌다, 얼굴이. 머리가 눌렸네? 보자. 시루야. <laughs> 아, 그래요? 시루야. 시루야. 아니, 우리 강아지, <laughs> 뭐지? 청력, 그거를 좀 받아봐야 되나? 시루야. 시루야? 아, 긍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루야. 오, 그래, 그래. 이제 들려? 왜 안 들리니, 너? 시루야? 어구, 이뻐. 어구, 이뻐. 자, 아구, 이뻐. 자, 자. <laughs> 아구, 이쁘다. 어머, 세상에. 어머, 긍정님 어서오세요. 어머, 어머, 꽁이님 안녕하세요. 아, 일로 와. 일로 오라고. <laughs> 어머, 어머, 이쁘다. 지금 산책 나왔고요. 분위기가 한참 좋을 때 오셨네요. 네. <laughs> 산책을 좀 일찍 나왔고요. 산책 한번 하고 지금 앉아서 꽁냥꽁냥 거리고 있고 화면이 겹쳐요? 이게 무슨 화면이 겹친다. 보시기 불편하신가요? 그 하이님 예전에 라방하실 때처럼 이렇게 겹치나요? 아, 그래요? 왜 그러지? 그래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네요. 그냥 시루 안 보셔도 되고 제 목소리만 들리면 돼요. <laughs> 아, 그래요? 아, 프리즘을 다시 깔아야 된다. 아, 그래요? 아, 뭐 굳이. <laughs> 시루 안 보셔도 돼요. 얘는 안 보셔도 돼요. <laughs> 다시 그걸 또, 쉬었다 또 깔아야 된다고요? 그래요? 또 오늘이 핸드폰으로 하는 마지막 라이브겠네요. <laughs> 그래서 그랬구나. 그래요. 오늘 <laughs> 시루야? 시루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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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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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보이세요? 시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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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루야. 다리. 시루 다리. 시루야. <laughs> 아니, 너 가운데 다리.
아니, <laughs> 아니, 저기, 아, 꽁이 집사님, 아이, 시루야, 잠깐만. <laughs> 아니, 저기, 잠깐만요. 아니, 꽁이 집사님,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저기, 아니, 시루야, <laughs> 잠깐만. 아니, 감사합니다. 자, 아니, 어머머머. 어머, 잠깐만. 아니, 저 죄송한데, 잠시만 카메라 좀. 아니, 시루야. 아, 지금 중요한 순간인데, 줄을 가운데다가 넣고 왜 있어? 할 줄 알아? 잠깐만. 기다려봐. 응. 아니야. 오케이. 아이고, 엄마야. 가자. 아, 엄마, 엄마야, 엄마야. 깜짝아. 아, 아이고. 자, 시루야? 콩이 집사님 감사합니다. 소중한 후원. <laughs> 저 이러고, 이것은 소중한, 이 친구를 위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사실 이 친구를 위해서 쓴다기보다는, 네, 소중한 곳에 <laughs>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참. 제가 이런 거를 받으면 손이 막, 네, 그러네요. 예. 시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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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루야. 아, 긍정님. <laughs> 감사합니다. 시루야! 아니, 긍정님 소중한 거 감사합니다. 이 돈으로 시루 청력 검사하는데 좀, 네, 쓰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시루야. 아무래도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시루가. 들려? 시루야? 아, 좀 보라고 좀. 시루야. 감사합니다. 네. 어?
저는 지금 한 시간 정도 한 줄 알았어요. 근데 제 한계가 한 20분? <laughs> 제가 평균적으로 보니까 라이브 시간을 보통 16분에서 18분. 16분에서 18분? 20분에 채 넘기지를 못하더라고요. 너네 그래도 제일 오래 버티는 것 같네요. 서열이 왜, 아, 그러니까요. 꽁이 집사님. 아, 광알리님? <laughs> 왜들, <laughs> 이따가 결혼식장 가셔가지고 또 봉투 내줘야 되는데. 아, 왜들 이러시지? 감사합니다. 이건 어려운 곳을 위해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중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러지 마세요. 이러면 맨날 킨단 말이야. <laughs> 아, 감사합니다. 무슨 얘기하다 까먹었지? <laughs> 아, 서열 얘기하다가 그랬나요? 아, 무슨 얘기했죠? 어지럽네요. 아, 이거 우리 엄마 보면 큰일 나는데. 저희 엄마가 유튜브를 이제 가끔 보셨나 봐요. 근데 제가 이제 방송을 했던 거는 이제 아시니까, 유튜브에서. 어머! <laughs> 이건 뭐야? 시루야? 근데 저보고 너는 가로 방송을 해, 세로 방송을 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는 가로 방송을 했지. 그랬더니 <laughs> 하이님, 아, 감사합니다. 참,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근데 못 키겠어요, 이제. <laughs> 근데 이제 저희 엄마가 가로방송에 세로방송에 그러셔가지고 제가 아, 난 가로방송이지. 이제 아는 분들하고만 이제 소통하기 위해서 키는 거니까 그랬더니 절대 세로방송 키지 말라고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 엄마가 보셨던 그 세로 방송들의 이미지가 썩 그렇게 좋지가 않으셨던 것 같아요. 다 거의 다 벗고 나왔다. <laughs> 어머나. 안녕. 아니야. 친구. 야, 시루야. 시루야, 기다려, 기다려, 시루. 아니야, 시루.
얘 짖는 친구 있으면 얘도 뭐라 하는데.
아, 그래요?
<laughs>
시루야, 짖는 거 아닌데? 왜 짖어?
이거
시루 기다려줘. 아닌데? 아닌데? 시루야? 기다려. 네, 그래서 어이, 안녕.
놀자는 거 같기도 한데 저거.
네, 놀자고 하는데 원래 안 짖는데. 몇 살이에요?
얘 2살 조금 넘었어요.
2살 좀 넘었어요. 3살.
아,
뭐해?
얘도 앉았어.
<laughs> 귀엽네. 귀엽다. 그치?
요,
뭐야, 갑자기 <laughs> 난청이.
어, 이게 노는 거야. 저기 위에.
어이구.
아, 언제 또, 그런지. 아, 여기 오네. 그래도 보면. 응. 너 과시하는 거잖아. 안 돼.
잘 가.
봐.
네. <laughs> 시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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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루야, 아, 시루야, 아, 시루야, 아, 시루야. 너 되게 웃긴다. 어? 왜 짖는 거 듣더니 숨냐? 풀숲으로? 응? 진짜 웃기네. 주인 닮았네? 얘 주인은 아빠예요. <laughs> 어? 조금 자기보다 저기 하다 싶으니까 어디가 또 딴청 부리고 있어. 시루 이리 와. 앉아. 시루 앉아. 시루 앉아. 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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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루. 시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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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시루야. 괜찮아? 우리 애기 괜찮아? <laughs> 우리 애기 괜찮아요? 우리 애기 괜찮아? 아, 그래요. 아까 네, 뭐 세로 방송, 가로 방송, 아무튼 그러면서 이제 뭐 후원 뭐 그런 것도 보셨나 봐요. 그래서 너도 혹시 그런 거 봤니? 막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시루네 방송은 안 하고 이제 음방 이제 그거 하는데 엄마는 그 입이 안 받는다고 그랬는데 너 절대 그런 거 받지 마라 <laughs> 그러셨는데 네, 못 키겠네요. 이제 <laughs> 제가 마음으로만 네, 이제 받는 걸로. 주말에 다들 바쁘실 텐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시루야, 이제 인사. 주말 잘 보내시고, 제가 급마무리하는 것 같나요? 아, 절대 아니고요. <laughs> 주말 잘 보내시고, 라이브, 시루네에서 라이브는 제가 이번 주는 좀 자주 했죠. <laughs> 아, 알든가 말든가 모르겠어요, 이제. 어떻게 시루네도 좀 해야 할지를. 아무튼 간간히 라이브를 키든 영상을 올리든 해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살펴가세요. 아, 오늘, 네, 감사합니다. 시루야? 시루야, 인사? 네, 들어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종료. 자.